저희는 이제 어디로 가나요?
우리 이제 루앙프라방으로 갑니다.
예! 드디어 방비엥을 떠난다.
Expensive. We know the price. Please discount.
80.
80?
80.
No. 70? 70?
70?
오케이.
70 오케이래.
방비엥 안녕. 아, 여긴가 보다.
아, 여기다. 오케이. 내릴 수 있어? 아, 천천히 내려. 아이고.
아, thank you.
<laughs> 껍짤.
Bye. 아, you don't have change?
Okay. Yeah, okay.
It's okay?
<laughs>
아, 오케이. ຂອບໃຈ.
껍짤.
Thank you.
암튼 이제 간다.
왔습니다. 와, 기차역 크다. 생각보다.
진짜 중국 느낌이 빡 드네요. 우리 1시간이면 간다고 루앙프라방까지? 1시간?
1시간 16분.
2시간? 1시간 16분 얼마 안 되네.
근데 50분짜리도 있긴 있었어.
아, 진짜 가깝구나. 와, 방비엥 안녕.
방비엥 안녕. 잘 있어. 멋진 산. 잘 있어, 방비엥.
오빠 저희 줄 서야 된다.
아니, 줄 서야 돼?
표 검사한다. 근데 다 중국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우리만 한국인 같은.
Do you have sniper?
아, 이거 안 지웠어.
No?
야, 이거 세컨 버려야 되네.
Oh my.
우리가 방비엥에서 참 많은 걸 잃었다. 워치도 잃었고요.
워치 없죠?
비엔티안에서 산 맥가이버도 잃었고요. 아, 진짜 딱 53분이니까 들어가네?
그러니까.
여기 시간을 잘 지키잖아.
<laughs>
가자, 가자. 오, 사람들 엄청 많아.
그쵸.
가자. 오.
여기 열차 있다. 10번.
10번.
10번에 33, 34에 앉으면 돼.
아, 여기 다 붙어있네, 번호가. 와, 진짜 넓다.
세계여행 와서 처음 타는 기차잖아. 그래서 설레.
아, 나도. 이따가 내릴 수 있나?
응.
오, 이런 거 다 타고 가는 거 아니야?
와, 와, 사람 다 쏟아 나왔어.
우와. 우리는 시내까지 가야 되는데 다들 그 픽업 차량이 있나 보네.
저거네 다.
우리는 없는데.
자,
지금 시내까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아니 근데 대충 보니까 저거 사람들 모아서 간다 그랬어.
그러니까 그냥 저런 데 가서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
저기 보니까 막 끌고 가네. 밑에 툭툭하네.
그래서 툭툭 하고 있어? 아, 저기 아저씨들 많네.
거기 내가 이렇게 표를. Thank you.
좋습니다. Thank you 컵짤. 그냥 이렇게 해서 가면 되나 봐.
그런 거 같아.
아, 여기 되게 시골 동네 조용하네.
그러니까.
좋다.
여긴 좀 활기찬데 그래도?
그러니까 한번 가봅시다. 근데 여기 되게 예쁘다.
되게 아기자기한 예쁘지?
약간 그 캄보디아 시엠립 느낌 난다.
와, 저기 또 남산 이거. 아, 이거 왜 이리 이뻐?
여기 레스토랑 있고, 아, 이거 여기 레지던스네.
와, 여기 나도 와보자. 아, 레지던스야.
아니, 근데 여기 오는 날 여기 식당 다 너무 예뻤어.
그니까.
카페도 막 되게 힙하고 여기 바로 앞에 강이야. Hello, ສະບາຍດີ.
<laughs> 아, 귀여워.
<laughs>
Thank you. 고마워, ຂອບໃ ຈ.
뭐야? 나도 주는 거야. ຂອບໃ ຈ.
우와, ຂອບໃ ຈ.
바이바이. 안녕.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줬어요.
아, 저는 진짜 귀엽다.
와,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기분이 좋네. 방. 방이 완전, 귀엽다. 좋다. 완전 민박 같다. 아무튼 짐 정리를 하고 밥 먹으러 가야겠다. 배고프다. 아무튼 여기 잘 왔습니다. 루앙프라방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진짜. 첫인상 너무 좋은데?
뻥뻥뻥뻥. 여기 되게 할머니 집 같다. 야, 강변 죽이긴 한다. 얼만데? 얼마냐고. 얼마면 돼? 비오라고 얼마야? 3만? 여기는 그렇게 안 비싸네?
여긴 좀 싸다.
이거 3만 깁이면 안 비싸네.
오. 비어라오가 나왔어. 예.
짠.
자, 메뉴가 나왔습니다.
자,
아, 여행 뭐 별거 있냐?
그렇지.
그냥 맥주 마시고 알딸딸 해가지고 동네 좀 돌아다니다가.
현지인들이랑 말 좀 하고 현지 음식 먹고 그게 여행이지.
맞아. 저희 비어라오 일단 두 병 깠고요. 그리고
짜잔. <laughs> 한 병 더 시켰는데요. 이건 좀 작은 거긴 한데 330ml다.
근데 이게 루앙프라방 맥주.
루앙프라방 맥주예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자.
약간 향기가 나는데?
약간 과일 냄새 나게 생겼어. 어때?
호가든 맛 난다. 호가든.
아, 비어라오 드세요.
비어라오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비어라오가 가성비가 좋아. 이거랑
요거랑 같은 가격이에요.
가격 같은 가격. 그럼 뭘 드셔야 돼요? 비어라오. 한번 먹어봤다. 아, 좋다.
비어라오.
알딸딸하니 기분 좋구만.
아, 역시 낮술이 짱이구만.
오빠 알딸딸해?
아니, 알딸딸 안 해.
그래, 나는 좀 알딸딸해.
그래?
어. 아, 네.
나 세 병 갖고 뭐야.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와, 근데 너무 예쁘다, 이 강변.
그니까. 오. 맥주 하나 더 까고 싶다. 근데 그거 알지? 술 들어가면 술 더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지금 갈등돼.
<laughs> 뭔가 <laughs> 씨, 뭐 술 마셨는데도 아쉬워. 어, 프렌치 프라이 이거 5만 깁이네?
어? 저기, 어? 이거 가서 프렌치 프라이랑 맥주 한잔 할까?
아까 저기 이거 하나 더 할까?
Thank you.
한 병이 두 병 되고 두 병이 세 병 되는겨.
지금은 4병 됐어, 한 병이.
아까 근데 루앙프라방은 빼.
아, 그래, 그럼 빼야지.
그건 몇 병, 몇 미리 안 됐어.
근데 말이 꼬였어.
내가 혀가 짧아.
보셨죠?
혀가 짧아.
이게 낮술의 위험이다. 진짜 물이 있고 산이 있고 배산임수다. 배산임주. 배산임술. 배산임주. 근데 프렌치 프라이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비어라오도 맛있고 경치도 맛있고.
동남아 와서 먹은 프렌치 프라이 중 제일 맛있어요. 자, thank you.
짭짤.
짤.
갑자기 여기 시장 와가지고 브라우니 먹을까 하다가 이거 먹었어.
콜.
야, 몰라. 그냥 막 필 받는 대로 먹는 거야.
그냥 먹는 게야.
여행이 뭐 있어?
아까 이게 뭐였지?
코코넛.
코코넛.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기는 했어. 맛있겠다.
잠깐만, 이거.
이거 두 개나 먹었네. 나 하나 먹으려고 그랬는데.
자. 아, 근데 하나 너무 적어 보여가지고. 맛있어?
코코넛.
맛있다.
나 코코넛 안 좋아하는데 맛있다.
이건 뭔가요?
바나나 빵 같은데? 바나나 빵 같다. 바나나 빵.
완전 맛있어. 근데 지금 냄새가 딱 바나나 냄새야. 미쳤지?
야, 이거 바나나
바나나 이게 뭐라 그러지?
빵인데 맛있지?
저분 한국어 모셔.
망고 주스도 파네.
오,
얼만데 한번 보자.
쩐다 쩐다 쩐다.
아, 여기 천국이네. 여기도 25,000. 오빠 왜 방비엥보다 싸냐?
여긴 벌써 열었네.
여긴 열고 이제 여기 야시장 열릴걸?
우리 산 가야 되는데.
여기 위에야. 가깝기는 하더라고. 자, 이제 다시 시작. 등산 시작. 등산이라고 하기엔 계단밖에 없지만. 오늘 우리 아무런 계획이 없었는데 오히려 멋지고 좋네.
그러니까
맞다. 쉽네.
껌이네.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우.
다들 선셋 기다리나 봐. 근데 이 푸시산은 사람들 다 몰려온 느낌이야.
지금 엄청 많아요, 사람. 와, 멋있다. 이 정도면 본 거 아닌가?
갈까?
저 사람 또 다 같이 내려갈까봐.
내려가자. 안 되겠다.
오케이.
난 내려간다.
와, 여기도 예쁘다.
와, 드디어 내려왔다. 오, 잠깐만, 이거 너무 예쁜데?
어. 야, 여기는 진짜 예쁘다.
오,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되게. 아니, 여기 중국 사람이 없네.
오.
우와, 사진 좀 찍자.
와, 진짜 예쁘다. 여기 봐봐, 화면 봐봐.
우와. 야, 이거 조용하니 진짜 예쁘다. 아니, 뭐. 아, 여기
여기 미쳤다.
우와, 코끼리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와, 팔찌도. 거울 봐. 지갑. 와, 이게 야시장은 조금 크다.
응, 여기는 근데 더 다양한 것 같아.
우와.
여태까지 봐왔던 것보다. 그치?
응. 우와, 부처님 멋있네. 아기자기 귀여운 게 참 많네. 그래도 좋았다.
좋아, 좋아, 좋아.
여긴 또 다른 느낌이기는 해.
응.
먹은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배불러?
가스가 차서 그래.
아니, 약간 물배 쳤어, 물배. 아무튼 우리는 숙소로 가보자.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그죠?
오늘도 재밌었다.
재밌었습니다. 아, 오늘 루앙프라방 너무 좋았다. 그래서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또 새로운 느낌의 라오스를 체험할 수 있어 너무 좋았고요. 여러분 또 루앙프라방 그래도 한번 꼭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 아직 시간이 한 4일 정도 있으니까 또 다음 영상에서 루앙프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안녕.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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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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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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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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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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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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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